어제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권성동 대표가 뭐라고 했냐면
무엇보다 거시경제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수출은 꾸준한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했는데 반도체 빼면은 현 정부 출범 이후 수출은 늘지 않았습니다. 반도체에 따라서 움직인 것입니다.
1인당 국내 총생산은 3만 6천 달러대에 진입했습니다. 일본과 대만보다도 높은 수준입니다.
1인당 국내 총생산 GDP가 3만 6천 달러에 진입해서 일본과 대만보다도 높다고 자화자찬했습니다. 그런데 이는 우리나라 물가가 작년에 많이 올라갔고 명목 GDP가 늘어난 결과입니다. 일본이 1인당 GDP가 줄어든 것은 많은 분들이 아시지 않습니까?
정부 출범 당시 6%까지 올라갔던 물가 상승률은 현재 2%대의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가가 안정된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물가 오르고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미국만 경기가 좋아서 좀 높은 상황이나 이마저도 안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숫자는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 2,900만 명, 주식 투자가 1,400만 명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만 정말 모르는 게 아닌가 궁금합니다.